김영란법 시행 이후 스승의 날 행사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교육청 직원들이 일선 학교를 방문해 교사들에게 카네이션을 전달하기도 했는데요. 바뀐 스승의 날 풍경, 박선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제36회 스승의 날 강동 송파 교육지원청 직원들이 지역 내 초등학교를 찾았습니다. 스승의 날을 맞아 일선 교사들의 수고를 치하하기 위해서입니다. 미리 준비한 카네이션을 전달하고 덕담도 이어집니다.
예전에는 학생들이 선생님들께 직접 꽃을 달아드렸는데 그런 것들이 유발했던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갖고 아마 제도적으로 좀 힘들게 된 것 같습니다.
별도의 스승의 날 행사는 없습니다. 교육청에서 나와 교사들에게 카네이션을 전달하고 아이들을 위해선 책을 읽어주는 게 전부였습니다. 청탁금지법인 김영란법 시행 이후 달라진 스승의 날 교실 풍경입니다. 학부모의 부담을 덜고 괜한 오해를 사지 않는다는 점에선 호응을 얻고 있지만 사제간의 정이 오가던 지난 스승의 날을 떠올리면 아쉬운 면도 있습니다.
요즘 김영란법이 생기면서 제도적으로 많은 선생님들이 조금 가슴 아파하시고 원래 의미는 사실 전혀 변동이 없는데 저희 학교 선생님들은 사실 그래요. 제도적으로 어떻게 바뀌었거나 늘 그 자리에 계셨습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스승의 날 행사도 바뀌지만 변하지 않는 하나, 스승에 대한 존경심입니다. 김영란법 영향으로 스승의 날 행사는 축소됐지만 교사들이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등 새로운 스승의 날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 TV 박선화입니다.